지금 보시는 화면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일 단지의 모습입니다. 일 단지 천육백팔십일 세대는 모두 분양 완료됐고 일 단지 바로 뒤쪽으로 이, 삼 단지 이천사십삼 세대를 선착순 분양을 시작하는데 지금 빨리 분양 신청을 해야 하는 이유를 영상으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모델하우스에서 찍은 영상도 보시고요. 영상 뒤편에는 아파트 내부 유니트도 나오니까 계속해서 영상 확인 그리고 보시면서 설명 들으시기 바랍니다. 올해 초 서울 강남권 토지거래 허가제로 시작된 아파트 가격 상승세는 서울 전역으로 상승세가 이어졌고 이제는 경기도 과천, 분당 그리고 용인까지 매도 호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서울 경기권 전체로 가격 상승이 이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그 이유는 계속되는 금리 인하, 아파트 분양 가격 상승, 아파트 건축기간 연장 등으로 앞으로도 신축 아파트 분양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는 이유입니다. 아파트 분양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보다 늦게 분양하는 아파트들은 분양 가격이 계속 오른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경기도 용인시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라는 초대형 반도체 생산 라인을 발표로 시간이 흐를수록 토지 가격 상승과 아파트 분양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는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자리에는 삼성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사백팔십 조를 투자해서 국가 산업단지 반도체 구역으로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뉴스에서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것입니다. 미래 가치와 아파트 분양 가격 때문에 시세 차이도 누릴 수 있고 삼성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 직원들도 경기도 용인으로 출퇴근을 하게 되면은 전세, 월세, 투자용으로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는 어, 아파트 내부 유닛이 나오거든요. 계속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삼천칠백이십사 세대 대단지 아파트라서 미니 신도시급 그리고 파워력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용인 푸르지오 클러스터 이, 삼 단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총 삼천칠백이십사 세대 미니 신도시급 아파트, 일 군 건설업체 대우건설이 짓는 대단지 아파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는 삼성 반도체 삼백육십 조, 에스케이 하이닉스 백이십 조 투자, 우리나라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의 배후 주거단지로 자리를 잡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포천 세종고속도로 국도를 이용해서 서울로 출퇴근도 가능한 곳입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는 상주 근로자 십만 칠천 명 정도가 유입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은 이미 착공을 해서 이천이십칠 년 생산이 가능하고, 삼성 반도체는 이천이십육 년 착공을 예정으로 이천삼십 년 가동 목표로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일 단지 천육백팔십일 세대를 백 퍼센트 분양 완료했기 때문에 이, 삼 단지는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분양을 시작하기 때문에 적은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단지 개요를 살펴보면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동 산 백이십육 다시 일 번지 일원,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 열세 개 동, 주차 대수는 이천오백삼십삼 세대, 세대당 일 점 사 대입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도 아주 좋습니다. 지상 일 층에는 조경시설, 주차장은 모두 지하로 들어가는 신축 아파트의 멋진 단지가 예상이 됩니다. 삼 단지는 용인시 처인구 남동 산 이백삼십사 번지 일원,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육 층 총 세 개 동, 주차 대수는 삼백삼십오 세대, 세대당 일 점 사 대 주차 대수를 자랑합니다. 또한 신축 아파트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에는 카페, 남녀 독서실, 멀티룸, 키즈카페, 어린이집, 시니어클럽, 피트니스, 지엑스룸, 실내 운동시설, 사우나, 영화관, 스크린 테니스, 실내 체육관, 스크린 골프장, 탁구장 등 다양한 시설을 짓는데, 제가 왜 이렇게 일일이 다 설명드리냐 하면은 직장인들이 퇴근하고 바로 집으로 가서 커뮤니티 센터에서 취미활동으로 운동하시고 사우나 마치고 집으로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내부에서 모든 것을 해결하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또한 주말과 휴일에는 아파트에서 영화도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는 다양한 문화, 체육 공간들을 누릴 수 있는 커뮤니티 때문에 직장인들이 퇴근하고 바로 집으로 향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아파트가 아니라 리조트 같은 곳에서 생활할 수 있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팔 년 이월 예정이라 계약하시고 이 년 육 개월 정도 기다리면은 내 집 마련이 됩니다. 그러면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삼 단지 계약 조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대우건설이 시공하는 총 삼천칠백이십사 세대 단지 중에서 이, 삼 단지 이천사십삼 세대를 선착순 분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오십구, 팔십사 제곱미터 면적만 분양합니다. 즉 이십오 평형, 삼십사 평형이죠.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이면 됩니다. 잔금은 입주 시까지 오 퍼센트 이내, 전매도 가능하고요. 청약통장도 필요 없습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분양받을 수 있고 일 가구 일 주택자도 청약할 수 있습니다. 실거주 의무가 없어서 투자용으로도 좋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직원들은 실입주를 해도 좋은 곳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실 곳은 팔십사 제곱미터 내부 유니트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도 A타입이 있고 B타입이 있는데 지금 영상에서 두 개 타입이 다 나옵니다. 지금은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 보시고요. 어, 이거 끝나면은 A타입 나오니까 계속해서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모델하우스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 온 건데 실제로 모델하우스 가서 방문해서 보시면은 어, 진짜 어, 신축 아파트의 세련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모델하우스에 그 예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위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어, 전화번호를 예약하셔가지고 모델하우스 가셔가지고 실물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약하시면 좋습니다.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이천이십팔 년 이월까지 가만히 있으면은 내 집이 하나 생기고 시세 차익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아파트입니다. 지금 그 아파트 내부 유닛을 보고 계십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다음에 분양하는 아파트는 지금 분양 가격보다 더 높다는 거, 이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입지 환경 및 인프라를 보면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공장을 짓기 시작했고요. 국도 사십이 호선, 세종 포천고속도로 등 편리한 교통망, 단지 앞 경안천 수변공원, 주변의 숲세권, 일 단지 주변 초등학교, 이마트, 씨지비, 용인구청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 종로 엠스쿨 입점 예정, 은하삼 씨씨 골프장 인근이고요. 국도 사십오 호선 상부 공원화 조성 추진 예정이어서 에버랜드 조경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아주 조경도 세련되고 멋지게 만들어질 아파트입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삼 단지 아파트 내부는 친환경 그린 시스템, 엘이디 조명, 전기차 충전소, 빌트인 시스템으로 냉장고, 김치냉장고 멋지게 배치를 시켰습니다. 스마트 월 패드, 주차 유도 시스템 등 편의 시스템, 현관 수납 특화, 주방 특화, 드레스룸 특화로 수납이 아주 쉬워집니다. 스타일링 시스템을 갖추고 고화질 씨씨티비, 무인 택배 시스템, 스마트 도어 시스템 등 안전 시스템, 푸르지오 스마트 시스템으로 생활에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엠지세대들이 왜 얼죽신, 얼죽신 하는지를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 모형도 실내 내부 모습을 보면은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도 굉장히 크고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이런 아파트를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어, 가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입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는 일 단지는 분양을 완료했기 때문에 그 가치는 벌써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 삼 단지는 선착순 분양이므로 노열층부터 빠른 상담과 어, 계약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열층 좋은 방향을 원하시면은 어, 빨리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하셔가지고 계약하시면 좋습니다. 미분양 아파트는 선착순이기 때문에 먼저 계약한 사람이 임자입니다.
미래 가치 좋고 시세 차익도 바라볼 수 있는 아파트, 적은 금액으로 계약하고 이천이십팔 년 이월까지 가만히 있으면은 내집 마련과 시세 차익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빌트인 냉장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현관에 들어가는 이런 팬트리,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아까 그 영상에서 보셨는지 모르지만은 청정에는 어, clean-up 시스템, 즉 공기 청정 기능이죠. 이런 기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있고요. 이렇게 붙박이장도 아주 이쁘고 멋있게 해놨습니다. 어, 이런 걸 어, 실제 모델하우스 가서 보시면은 그 가치를 어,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영상에서 다 보셨으니까 어, 모델하우스 방문과 기타 분양 문의는 위에 전화번호로 상담하시고요. 어, 모델하우스가 예약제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로 꼭 예약하셔서 방문하시는 게 어, 좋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은 주방 옆에 바로 또 팬트리가 있어서 어, 주방 기구를 쉽게 정리할 수 있고요. 빌트인 냉장고, 김치 냉장고도 보시면은 이렇게 단추만 누르면은 문이 바로 열립니다. 세련된 그런 가전제품이죠. 이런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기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미분양 아파트라서 여러 가지 혜택들도 많으니까요. 기타 더 좋은 혜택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전화하셔가지고 상담하시고요. 계약하시면은 또 좋은 결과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 영상 계속해서 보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